동화약품은 서울특별시 중구 남대문로 구 길에 위치한 의약품 제조업체입니다. 동화약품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사일 오전 아홉 시 삼십삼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이십육 점 삼사 퍼센트 상승한 이만 삼천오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육일 대비 약 삼십칠 점 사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일 삼만 사천사백오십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 사천팔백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 년 유월 오일 천칠백오십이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사일 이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동화약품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백팔십오 점 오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삼십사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삼천이백팔십삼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삼십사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칠일 가장 많은 이십일만 주를 매수하였고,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 가장 많은 이십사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사 점 칠일 퍼센트에서 약 오 점 삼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구일 약 육 점 삼팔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 년 시월 십오일 약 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이천구백구십사억 구천삼십사만 원이며 이천십오 년 이천이백삼십이억 대비 약 삼십사 점 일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백삼억 삼천오백삼십팔만 원으로 이천십오 년 사십팔억 대비 약 백십사 점 칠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삼 점 사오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구십팔억 천구십팔만 원으로 이천십오 년 오십육억 대비 약 칠십사 점 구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삼 점 이팔 퍼센트입니다. 동화약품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육십육 점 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사십 점 오사 배에 비해 약 육십오 점 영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구 점 육오 배, 코스피 평균은 십오 점 칠팔 배, 의약품 제조업 평균은 이십구 점 영칠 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이 점 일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영 점 구구 배에 비해 약 백이십일 점 팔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오 점 오사 배, 코스피 평균은 이 점 육칠 배, 의약품 제조업 평균은 삼 점 이삼 배입니다. 알오에이는 이 점 육일 퍼센트, 알오이는 삼 점 이팔 퍼센트입니다. 동화약품의 시가총액은 오천백구십오억 이천오백삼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구십팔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육십오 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삼십일 위입니다. 매출액은 이천구백구십사억 구천삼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육백팔십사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사백팔십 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이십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백삼억 삼천오백삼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팔백이십팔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사백육십삼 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삼십삼 위입니다. 순이익은 구십팔억 천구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육백구십칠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삼백칠십구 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삼십사 위입니다. 지난 십 년간 동화약품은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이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십팔 년 사월 삼일부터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삼일까지 하락 추세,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간 팔월에 이백사십구 퍼센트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마이너스 백육십삼 퍼센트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